한국항공우주 주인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오늘 시장 마무리가 됐고 한국항공우주는 십만 원 선을 다시 회복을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시장이 여러분들이 이제 반도체 관련돼서 뉴스가 계속 나오고 매일과 같이 뭐 상위권에 위치하는 종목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빼고는 뭐 딱히 특징을 갖고 있는 게 뭐 꼽아봐야 두산에너빌리티, 뭐 에코프로 이러한 특징주들 외에는 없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지, 지루하고 재미없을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에는 이 자금이라는 건 여러분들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기는 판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들의 수급은 여전히 환율에 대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한국항공우주가 절대 문제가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순매도가 유지가 된다라고 생각하지 전혀 안 하고요. 과거에도 그렇듯 항상 말하지만 천백억 정도의 순매수가 있었던 종목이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또 대규모 매, 매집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나 그리고 이 기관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건 정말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죠. 방위산업에 대한 매출도 중요하지만은 이 한국항공우주가 근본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우주와 관련된 호재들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제 곧 있으면은 우리나라의 한국형 발사체가 발사가 되죠. 자, 이 뉴스를 보세요, 여러분들. 누리호 발사가 드디어 디데이 십칠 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칠 일 새벽 오십사 분, 영 시 오십사 분부터 한 십사 분 사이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일이면 언제예요? 이때 목요일날 발사가 돼서 금요일날 월 말에 이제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온다라는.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야 되는데, 어, 이번에는 첫 야간 발사이고, 그리고 이 년 반이라는 발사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발사가 상당히 이 투자자들한테 매우 주목이 될 수밖에 없. 그리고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주도를 했다라는. 삼 차 때는 누리호를 세상에 내놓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주도를 했고, 한화가 이걸 구경하는 입장이었다면 이번에 한화가 기술을 이전받아서 발사 제작부터 조립, 운용까지 모든 업무를 맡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민간 기업이 드디어 우주에 진입을 했다라는 신호탄을 쏘아 올린다라는 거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제가 이번 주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 주간 주요 일정 올려놨을 때 지금 보게 되면 로켓랩하고 에이에스티에스 스페이스 모바일 이 두 기업을 좀 봐야 되는데, 이 두 기업이 여러분들 우주항공과 관련된 섹터예요. 로켓랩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했던 종목이긴 한데 저궤도 위성을 쏘아 올렸던, 그리고 스페이스X랑 그리고 블루오리진처럼 재활용 발사체를 추진하는 회사이고요. 스페이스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우주환경에서 통신 장비를 이제 납품한 회사입니다. 참고로 이 두 가지 기업 전부 다 ten bagger 열 배 상승을 했습니다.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clears throat> 자, 로켓랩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대비해서 사 달러 하던 애가 지금 계속 올라가지고 현재 주가도 천삼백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사 달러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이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에이에스티에스 스페이스 모바일 또한 대단합니다. 이 친구는 일 점 구칠 달러부터 해가지고요, 현재 삼천사백 퍼센트 엄청난 <laughs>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우주항공 같은 경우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러한 ten bagger 가는 종목들이 숱하게 널려있는 섹터가 바로 이 우주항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핵심이 될 수 있는 게 우리나라 또한 여러 가지 민간 기업들이 이제 막 계속해서 우주 종목으로 나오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뭐 스피어라든지 알에프에이치아이씨라든지 통신장비를 납품하는 혹은 뭐 솔리드라든지 뭐 에이치브이엠이라든지 이러한 종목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섹터가 전반적으로 성장을 할 때 대장주를 역할을 해주는 애들이 분명히 존재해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를 생각을 해보세요. 이차전지가 광풍을 갔을 때 에코프로가 대장주의 역할을 했고, 뭐 금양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거의 사실상 상폐가 됐죠. 금양은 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떠한 시, 새로운 섹터가 생각, 생겨난다라는 거는 그의 상징적인 종목이 하나가 있어줘야 되는데 한국항공우주가 정말 적기일 수밖에 없다. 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될 수도 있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위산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우주 대장주로 꼽히더라도 단가가 너무 비쌉니다. 구십육만 원이. 그에 반해서 한국항공우주는 분명하게 우주항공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은 이렇게 도배가 될 거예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보다 싸지만 더욱더 강한 종목이 그런 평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여러분들 그냥 기다리시고 홀딩하시면 되고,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홀딩하다 보면은 장중에 툭툭 치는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카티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 드렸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끌고 가는 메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단타 자리가 잘 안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보면은 한국항공우주도 지금 이런 식으로 채널이 열려있지만 이 채널의 박스의 크기가 여러분들 거점 삼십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위아래로 매매하기에 상당히 난이도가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단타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 이것 좀 설명드리자면, 어, 오늘만 보더라도 우리나라 증, 코스피 지수가 사천 포인트 다시 상승하게 되면서 이제 상승 종목이 이천백 종목이 넘었습니다. 그 중에서 상한가 가는 종목이 분명히 있었겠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좌측에 보이시죠? 띄워놨는데 여기 보이는 카티스라는 종목을 제가 지난번에 언제 말씀드렸냐면은 어, 십일월 육일 날 여기 보이시죠? 제가 카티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왜 꼽아드렸냐면 오늘 카티스 상한가 갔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이백일선, 그러니까 이 검정선을 장기 이동평균선이 이백일선인데 이게 딱 일 년이에요. 이 일 년 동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왔던 친구가 이백일선 밑에서 단기 급등을 하기 직전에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한번 동반이 되면서 주가가 이백일선에서 빡 뛰고 올라갑니다. 근데 얘의 특징은 유통비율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의 완전 품절주예요. 그러니까 주포가 들어왔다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드렸죠.
대부분의 물량을 주포가 쥐고 흔드는 종목이기 때문에 연속 상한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개미털기 무빙이 여러분들이 절대 감당하는 수준이 아니다. 그래서 어제 매수한 게 아니라면 지켜만 보면 되고, 손절주를 주포가 어떻게 무빙을 만들어서 개미를 털고 상승시키는지 학습 자료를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카티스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결국 상한가를 도달을 했죠. 이런 종목을 제가 장중에도 계속 설명을 드려요. 그 외에도 카티스 외에도 유라클, 루닛, 고영, 산일전기 뭐 이런 종목들, 특히나 고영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상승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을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걸 왜 알려드리고 있느냐? 여러분, 메인 종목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 놔두시고 그 여분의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단타를 쳐야 되는 장, 매일과 같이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 가는 종목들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나옵니다. 특히나 이런 식으로 카티스처럼 갑작스럽게 장중에 여러분들 급등하는 종목들 왜 가는지 몰랐잖아요. 근데 제가 언제 십일월 육일 날 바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상승할 거다. 이 종목은 주포가 있다. 그 이유와 명분이 너무나 명확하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소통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이 종목 받아가라. 내일도 비슷한 종목이 또 나올 겁니다. 그럼 제가 이제 장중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소통 창구는 딱 텔레그램 한 곳뿐이에요. 그래서 텔레그램 안 쓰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실 분들, 그리고 텔레그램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번호 보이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입장 혹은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간혹가다 계십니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죠? 어, <clears throat> 핸드폰 기본 카메라 꺼내 드리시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큐알코드, 핸드폰 기본 카메라 갖다 대기만 하세요, 화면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기 큐알코드가 스캔이 되면서 문자 앱으로 넘어갑니다. 이 아이폰이나 뭐 안드로이드 폰이나 다 둘 다 되게 제가 설정을 직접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들어와서 문자 버튼 전송만 딱 누르면 끝나게 돼 있고요. 아, 나는 그냥 컴퓨터 아니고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 보이죠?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일 들어와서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이 소통방 운영을 하면서 거즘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수익 나는 종목들, 잘 가는 종목들만 말씀드려서 왔어요. 대표적인 작품이 몇 개가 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히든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던 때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날 말씀드렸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날 말씀드리고 나서 그때 같이 말씀드렸던 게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에이피알 이때 봐라. 그래서 그때가 언제 에이피알 이월 십일일이 이때죠. 오만 이천 원대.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올라서 이십칠만 구천 원이다. 이런 종목들만 제가 알려드린다. 그래서 이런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이제 입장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히든 종목을 제가 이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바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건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 바로 설명드릴게요. 아, 여러분 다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기 지금 동네 아저씨들 회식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젠슨황 그리고 엔비디아 씨이오죠.
여기 정의선 현대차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 서로 셋이 합치면은 순자산 금액이 뭐 수백조가 넘어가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 전 세계 모든 이들의 주목을 끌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 황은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엔비디아와 상호 협력 주요 내용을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반도체 칩, 그러니까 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게, 요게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에 큰 힘이 될 텐데, 이 자산 규모가 무려 십사조 원짜리나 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 소식으로 십만 원을 안착을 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대차는 팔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조 단위가 되든 백조 단위든 천조 단위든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에이아이로 돈이 몰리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 그래픽 카드를 한국에 들여오게 되면 어떠한 기업들이 수혜를 보느냐? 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physical 에이아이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상황에서 고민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저런 상승, 그러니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이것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소개하고자 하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이 지피유라는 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잡고 가야 되는데, 어, hyperscaler, 그러니까 초대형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hyperscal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처럼 뭐가 이렇게 꽂혀 있죠. 이게 하나가 서버 rack이라는 건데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쭉 꽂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하면은 최근에 들어서 뭐 열이 엄청나게 발생한다 해서 원자력 발전도 뜨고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력의 소모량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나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헤어드라이기 있죠. 가정용 헤어드라이기가 칠백 와트 정도를 사용해요. 그런데 이 헤어드라이기를 가장 센 강풍으로 뜨거운 바람을 쏠 때 어, 이십사 시간 가동하게 되면 한 칠백 와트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카드가 사용하는 전력량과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 지피유 에이치 백이 여덟 대가 꽂힌 게 이게 보통 통상적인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가 사용하는 전력량은 얼마나 크냐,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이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는 가정용 난로 이 수십 대가, 그러니까 다섯 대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겨울철에 틀면은 온 방 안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용 난로 수십 대가 좁은 데, 좁은 방 안에 동시에 틀어진다면 얼마나 덥겠습니까? 따뜻이 아니라 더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난로 오십 개짜리 묶음이 수백 그리고 수천 개가 들어있는 거대한 창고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열을 내뿜는다고 하니 이 원전도 원전이고 전력 설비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 열을 빼줘야 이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들이 최근에 들어서 주가로도 탄력을 받고 있죠. 참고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 센터의 냉각 비용으로만 한 해에 무려 삼천억 원 정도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삼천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우리 서울 잠실의 롯데타워 있죠. 요게 일 년 운영되는 전기세가 무려 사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타워 일곱 개 분량 정도를 데이터 센터 하나에서 쓴다는 소리죠. 엄청난 전력 소모량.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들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력으로 이 열기를 잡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아예 지금 사진처럼 이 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넣어버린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라 특수 용액으로 전기가 안 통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을 업계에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액침 냉각을 국내에서 상용화하고 있고 실제로 대기업단과 이미 수주가 있는 기업 하는 곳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에서 강한 지지 라인이 생기고 이번에 조만간 이 전고점 돌파 나오는 타이밍에 도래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안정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거 보이실 텐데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수혜주가 어떤 것이냐 라는 얘기가 하나 둘씩 나오면서 아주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심지어 이 회사의 재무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러니까 이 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도 백십삼억 원 찍혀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매출액 또한 구백구십사억이 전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치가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작년 매출을 이미 뛰어넘었죠. 참고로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누가 많이 매집을 했냐? 기관 연기금도 많이 매집을 했고요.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외국인들이 앞다퉈서 매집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거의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미 주가를 상승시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국내 반도체 핵심 장비사인 땡땡땡땡은 데이터센터 핵심 제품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로는 엘지유플러스랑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죠. 무려 바닥에서 몇 배, 수백 배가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보다는 오늘의 종목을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슨황이 방한 이후 초대형 규모의 hyperscale 데이터 칠링, 차갑게 하는 기술력과 그리고 액침 냉각 수주 기대감입니다. 이십오 년 매출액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신규 증설 사이클이 딱 맞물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미 대기업단, 특히 엘지유플러스와 이십사 년 십이월 공식적으로 액침 냉각 시스템 솔루션 엠오유를 체결을 한 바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돼요. 이십삼 년에는 육천억 규모에서 올해 일조 사천억 원 정도로 전망이 되니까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온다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전고점 돌파 타이밍인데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미 의도적으로 매물 흡수를 위해서 그런 눌림이 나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타오를 전망이라는 거가 되겠죠. 초대형 데이터 센터의 최대 수에 전망되는 기업으로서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사천억 원대인 거를 감안을 하면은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다수의 매집이 이미 보여드렸듯이 포착이 되었고요. 단돈 몇만 원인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러한 흐름을 타는 종목들은 십만 원을 가는 거는 사실상 거의 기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최대한 빨리 주셔가지고 한, 한 주라도 싼 타이밍에 매집이 들어가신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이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만 원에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만 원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은 다섯 배 수익이죠. 삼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세 배, 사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약 두 배 언저리, 오만 원대 연락하시면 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영상으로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된 추가적인 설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주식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는지 비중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개요와 추가적인 설명 좀 곁들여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요, 어, 이번에 이 종목 말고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바닥 대비해서 세 배 상승이 나왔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데 이것이 해결이 되는 타이밍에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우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폭등이라 남겨주시고요. 이번 종목이 매도가 나가면 다음 종목도 제가 준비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연락 꼭 남기시고요.